천구백구십삼 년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 Z 위에 제트이에 의해서 다항식한 제트이엑스에서 기약인 이 차 다항식을 모두 구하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차 다항식이니까 어떤 꼴인지 우리가 적어주도록 할게요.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 꼴이겠죠? 여기서 이제 a, b, c는 모두 제트이가 되겠다. 즉 제트이는 어떤 거다? 바로 영 아니면 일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다 적어줘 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a가 영인 경우는 지금 아, 적어줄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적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A를 기준으로 a는 영일 때 먼저 우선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b가 이때는 b가 영이거나 b가 일일 수가 있겠죠. 이렇게 나눠지겠죠. 자, 그리고 여기서는 또 c가 영이거나 아니면 c는 일이거나 이렇게 나눠질 수 있게 되겠죠. 그리고 b는 일일 때 역시 이렇게 두 갈래로 찢어질 수 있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a는 영일 때 네 가지가 나오게 되겠죠. 자, 그걸 다 한번 적어줘 보도록 할게요. a가 영이라면 이 부분 사라질 거고 b가 영이라면 이 부분도 같이 사라지겠죠. 그래서 지금 이게 영이면 또 다 사라지겠죠. 다 사라지고 이 c는 일인 것은 일인데 이 차 다항식이 되지 않겠죠. 자, 근데 이 차 다항식이 되지 않아야 되니까 지금 보니까 이 a는 영이 되면 안 되겠네요. 제가 이게 문제를 잘못 해석했습니다. 기약인 이 차 다항식이니까 a는 영이 아니고 무조건 일이겠다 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바꿔줘서 그냥 여기가 일일 때만 우리가 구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쪽 라인을 먼저 써보도록 할게요. a는 일이고 b는 영, c는 영이니까 x제곱은 영이 될 것이고, 그리고 이번에는 이 라인 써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a는 일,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bx인데 b는 영이니까 영이고 더하기 일, 이 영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, 이번에는 이쪽 라인 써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x제곱 더하기 x는 영이 될 것이고, 마지막, 마지막 라인을 써주도록 할게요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. 자, 여기서 이제 기약 다항식을 찾으면 되죠. 자, 근데 우리가 이 이 차와 삼 차일 때는 공통적으로 적용하는 공식이 있죠. 자, 어떤 공식인지 한번 알아보고 가겠습니다. Degree fx, 그러니까 에프엑스의 최고차항 계수가 바로 이나 아니면 삼일 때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공식이 되겠습니다. 자, degree 에프엑스가 이가 삼일 때 에프엑스가 large f x 위에서 기약이다. 이거와 동치되는 것은 어떤 건가요? 바로 이 에프엑스의 근이 이 large 에프엑스에 포함이 되지 않는다가 바로 우리가 기약을 판별하는 것입니다. 자, 이제 그대로 한번 적용시켜 볼게요. 자, 지금 우리가 보는 이 large f는 지금 제트 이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제트 이는 바로 영과 일이 되겠습니다. 즉, 그래서 우리가 구해준 이 에프엑스의 근이 영과 일만 아니면 되겠다라는 것입니다. 자, 지금 이것을 보면 지금 이것의 근은 바로 영이죠. 자, 그러면 영은 이 제트 이, 즉 large 에프엑스에 포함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되지 않겠다. 기약이 안 되겠다 우리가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, x제곱 플러스 일을 보면 이것은 제트 이에 관해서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과 같게 되겠죠. 자, 이것은 바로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자, 그래서 여기서 x는 마이너스 일을 근으로 갖고 제트 이니까 이것은 바로 일과 같게 되죠. 그래서 일이 이 제트 투에 들어가게 되니까 기약이 되지 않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어요. 그래서 기약이 되지 않겠다. 자, 그리고 이것을 보면 바로 x를 빼주면 x 플러스 일이 되고 근은 그러면 x는 영이 바로 근이 되겠죠. 근데 이게 바로 제트 투에 들어가니까 이것도 되지 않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에다가 만약에 영을 집어넣었을 때는 바로 일은 영이기 때문에 같지 않게 되고, 만약에 일을, 일을 집어넣어도 삼은 영, 이것도 제트 이에서 같지 않겠죠. 그래서 이건 기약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. 자, 방금 이 문제들도 조금 제가 좀 어렵게 설명을 했는데 생각해보면 그냥 이것을 대입해줘서 영과 같은지 보면 되겠죠. 자, 만약에 우리가 여기 있는 영을 여기에 집어넣어줬을 때 일은 영이기 때문에 이건 제트 이에서 옳지 않죠. 아, 그러면 이건 오케이다. 자, 이번에 일을 넣어줘야겠죠. 근데 일 플러스 일은 바로 이가 되고 이것은 제트 이에서 영이 되죠. 그래서 근을 갖는다는 것을 알게 돼서 이래서 여기도 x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. 자, 이번에 영을 여기다 대입하면 영은 영이 되므로 아, 이래서 근을 갖는구나. x. 이렇게 하는 게 더 쉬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